암이 생활습관병이다 라고 이미 분류가 의학적으로 되어 있고, 외부적인 것으로 물질로서 치료를 하려고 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한계가 있다. 그래서
전 세계가 암을 연구하는데 암이 정복되지 않는 이유가 있나요?
예, 뭐 저희 암을 같이 공부하는 의사, 한의사, 의료인들 모임, 학회 등에서도 같이 토론할 때가 늘 있는데요. 저도 그래서 배우는 것도 있고 활용하는 것도 많은데, 제가 좀 매우 더 중시하는 분야에 대해서는 이제 동의하고 그 방향으로 가는 사람이 아주 절대 다수는 아니긴 합니다. 그럴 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암이 생활습관병이다 라고 이미 분류가 의학적으로 되어 있고, 그러니까 천문학적 연구비를 쓰지만 암이 정복되지 못하는 이유는 외부적으로 의료인이, 그러니까 암에 걸린 그 환자 본인이 아닌 외부적인 것으로 물질로서 치료를 하려고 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한계가 있다. 그래서 그 습관이라는 것을 알아차리고 바꾸는 데 핵심이 있다라고 말을 해요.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이 이제 의료인들은 공부를 했기 때문에 동의는 하는데, 근데 그게 어떻게 습관을 바꾸는 일을 우리 의료인이 할 수 있겠습니까? 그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제가 환우분들에게 습관을 이렇게 바꿔보세요 하면 알았습니다 하지만 다 잘 못 해내시더라고요 라고 합니다. 그게 습관을 바꾼다는 것은 쉬운 말 같지만 어려운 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천문학적 연구비가 주로 이제 물질을 하고 또는 어떻게 수술을 효율적으로 하냐에 중심을 둔다면, 이게 좀 암 환우분들한테는 반갑지 않은 표현이 되겠지만 영원히 근본 치유에는 한계가 있으리라고 보입니다. 습관이라는 게 핵심인데, 습관을 바꾸는 쪽에 반드시 우리가 초점 포커스를 갖는 순간 암은 근본이 치유되고요. 그렇게까지 두려워할 병이 아닐 수 있는데 자꾸 외부적으로 물질적으로만 해결하려고 한다면 한계는 계속 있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듭니다.
암 환자가 암을 낫기 위해 꼭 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요?
암을 낫기 위해서 알아야 하는 것은 다른 어디 갑자기 뼈가 부러졌거나 감염이 됐거나 이런 병을 치료하는 것과 언뜻 보기에는 병원 의사 선생님한테 맡기고 하란 대로 하고 그렇게만 하면 되는 거라고 고정관념을 갖기 쉬운데요. 암은 그거하고 영 다른 질환입니다. 뭐가 다르냐? 아까 말했듯이 암은 생활습관병의 범주에 있어서 생활습관은 아무리 사랑하는 부모나 사랑하는 애인이어도 대신해 줄 수 없다는 특징이 있어요. 스스로 해야 한다는 점이 달라요. 스스로 해야 한다는 점. 그래서 암은 생활습관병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 내가 해야 할 역할이 있다. 그리고 그게 엄청난 효과가 있다 라는 점을 아는 게 중요해요. 물론 이 말을 들으면 두 가지 반응을 보이시더라고요. 첫 번째는 제가 의학도 모르고 뭔가 해보고는 싶은데 어떤 선생님이 잘 나아주시나만 찾으려고 했는데 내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있고 그게 오히려 더 클 수 있다고 하니까 너무 희망이 생기고 좋습니다 하는 분이 있는가 하면, 어떤 분은 내가 또 뭘 어떻게 해요, 좀 알아서 고쳐주세요, 그 말을 듣자마자 너무 부담스럽다는 분도 있습니다. 큰 희망을 느끼는 분이야 이게 반가운 얘기여서 너무 반갑겠지만, 부담을 갖는 분도 이게 하면 생활습관병이라는 본질을 알게 되면 내가 해야 하는 역할이 있습니다. 그 점만 꼭 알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까 이제 암은 100가지 질병의 합이다, 또는 암은 만병의 황제다, 이런 닉네임이 붙어 있습니다. 암 환우에게는 반갑지 않은 닉네임이겠지만 그 말의 뜻은 전체를 모두 아울러야만 하는 특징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전체를 어떻게 아울러야 할까요? 100가지 질병의 합이고 101가지 질병의 합은 아니다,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모든 질병의 합이라는 건데, 그러면 모든 질병의 치료법을 내가 다 배워갖고 다 해야만 하느냐, 그렇게 막막해 할 수도 있잖아요. 불가능하다고 볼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전체를 아우르는 방법은 전체 질병을 모두 따라가는 방법도 하나가 있겠지만, 그 모든 것을 아우르는 뿌리와 씨앗을 다스리면 전체를 다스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뿌리와 씨앗에서 가지가 막 수백 가지로 나뉘고 꽃은 수백만 송이를 열렸더라도 뿌리와 씨앗을 다스리면 다 영향을 미치잖아요. 그래서 뿌리와 씨앗까지 가는 일, 그게 습관입니다. 그래서 습관이라는 말이 국민학교, 초등학교 때부터 하도 들은 얘기여서 쉽고 초등학생에게나 늘 하는 말로 들리지만 편하게 받아들이는 건 좋지만 우습게 받아들이는 경우가 있어서 이렇게 말을 바꾸면 사람들이 조금 더 진지해지시더라고요. 무의식적 반복 패턴을 습관이라 합니다. 그렇잖아요. 습관적으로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습관병이란 말은 그 실로 상당히 무거운 말이에요. 근데 습관병 하면 너무 쉽게 생각해 버리는데, 그거를 생각할 때 이 습관은 무의식적 반복 패턴을 바꾸면 그 어렵다고 소위 말하는 암도 낫지 않을까요? 하면 그럴 수 있겠네요 하는 분들이 꽤 많으셔서 저는 그 표현도 가끔 씁니다. 그렇게 치료하게 되면 반드시 나을 수 있습니다.
암 치료의 핵심은 무엇인가요?
제가 지금 말했던 암은 생활습관병이고 생활습관이라 무의식적 반복 패턴이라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의식적으로는 아, 이게 암의 생활습관병이랍니다. 제가 병원에 갈 필요도 없고 제 습관 바꾸면 낫는다던데요. 그 습관이라는 말을 너무 쉽게 생각해서 뭐 그런 거 다 할 필요 없다라고 해갖고 막상 해보면 습관을 바꾼다는 게 참 어렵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되게 표현하죠. 제가 의학의 상식도 잘 모르고 학력도 초등학교, 중학교밖에 못 나왔는데 제가 그 어렵다는 암을 나을 수 있다고요? 라고 말을 한단 말이죠. 그러나 학력이 초등학교든 중학교든 나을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전제 조건은 뭐냐면 내 안에 있는 잠재력을 깨울 때입니다. 아까 제가 암은 무의식적 반복 패턴이 이렇게 고장난 것 또는 잘못된 거잖아요. 그거를 바꾸는 것을 내 안에 이미 있어요. 학력이 중학교든 초등학교든 그거를 바꿔나갈 수 있을 때 고쳐집니다. 그 내 안에 잠재 능력이라는 말을 조금 더 세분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우리의 머리의 인식 능력이 있죠. 머리의 인식 능력은 아주 세부적인까지 구분하는 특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가슴에 감정의 느낌의 영역이 있습니다. 여기만큼 세부적이지는 않지만 그게 무엇인지라고 느껴지는 이 영역이 있고요. 그 다음은 무의식의 영역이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머리의 선명한 의식, 가슴에 조금 더 모호하지만 조금 더 깊어지는 감성의 영역의 의식이 있고요. 요 밑에는 깜깜한 무의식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깜깜한 무의식이기 때문에 선명하게 느껴지지는 않지만, 그러니까 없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우리 생명의 main body를 구성하는 요소가 무의식입니다. 그거를 배라고 소위 은유적으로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먹을 이렇게 세 번 쥐었다 폈다 하는데 이게 잘 안 되는 것도 질환이지만, 예를 들어서 혈압이 지금 갑자기 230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거는 내가 혈압이 올라가는 것을 너무 올라갔어 내려가 한다고 이게 뜻대로 안 되죠. 무의식적으로 작동하잖아요. 그런데 그게 있는지조차도 몰랐는데 그 혈압을 조절하는 기능이 우리 안에는 있단 말이죠. 그런 거는 즉시 사망하는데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그 세 영역을 온전히 일깨울 때 제대로 치유된다는 뜻이에요. 그것을 내 안에 있는 위대한 의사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